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좋은 저녁 시간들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수요일 오후, 수요일 저녁 8시 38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200, 이쪽은 일봉, 이쪽은 60분봉 차트를 좀 보고 그 다음에 옵션 차트 한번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짧게 보겠습니다. 뭐 할 말도 많지 않죠. 예. 지금 이제 일봉을 보시면 이제 이 추세선으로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여기서 올라오는 이 추세선으로 다시 복귀를 오늘 했습니다. 올라탔고요. 네, 올라탔지요. 그동안 이 라인에 부딪히면 빠지고 올라탈라 그러다 밀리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은 확실히 올라탔지요. 그래서 이게 다시 복귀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렇다면은 다음 저항은 한 350 정도에 있으니까 350 정도를 기대할 수도 있겠다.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쌍바닥이고 그래도 돌파는 오늘 해줬으니까 뭐 부침이 다소 있더라도, 그래도 여기까지 정도는 한 360 정도까지는 가줄 수도 있지 않을까. <laughs> 뭐 그런 정도입니다. 네. 네, 긍정적으로 보면 그렇고요. 뭐 그렇다 그래서 반드시 꼭 주구장창 글로 가느냐, 뭐 희망은 그렇지만 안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바로 위에 분봉으로 보면 저항이 하나 있죠. 일봉에서는 안 보이지만 일봉에서는 뭐 여기쯤 되는데 여기인데 여기보다는 그래도 일봉에서는 좀 크게 조금 더 위로 보는 거지만, 분봉의 입장에서는 요런 데도 걸릴 수가 있다. 그렇습니다. 긍정적으로 본다면 1차 저항, 그 다음에 2차는 이제 350 정도 되는 거죠. 아까 일봉에서 그어놨던 거 350보다 조금 위네요. 예, 350보다 조금 위. 여기쯤 되겠습니다. 여기 350 한 1, 15, 351.45. 예, 여기 정도 되겠다. 그건 이제 긍정적으로 위로 봤을 때 그렇다는 말씀이고, 이 자리에서 또 밀리지 말란 법은 없겠죠. 예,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다시 가면 또 여기겠죠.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요 라인, 네, 계속 돌파 못 하다가, 네, 오늘 돌파하면서 끝났기 때문에 조금 더 희망적으로 보는 겁니다. 희망적으로가 아니고 좀 더 위쪽으로 조금 더, 예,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 본다. 이런 정도입니다. 늘 그렇죠. 조금 더 높게 볼 뿐입니다. 반드시 간다 이건 아니고요. 그래서 우리는 늘 반대 방향으로 같이 헤지를 하는 거죠. 항상 헤지는 항상 해놓는다. 대신에 그 비율을 조금 낮추는 것 뿐입니다. 평소에 1대1을 기준으로 했다면, 뚫어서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뚫었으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보고, 1대 0.7 이런 정도. 예, 그래도 할 건 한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보는 거는 요 정도 보면 되고요. 지금 이 라인은 이 아래쪽 추세선에, 네, 이 추세선에 평행선입니다. 예, 여기에다 그냥 대놓은 거죠. 뚫을 수도 있고 못 뚫을 수도 있지만 대충 어느 정도는 맞죠. 예. 대충 맞는 겁니다. 대충. 네, 그래서 코스피 차트로는 요 정도, 350 넘어서 요런 데까지도 보지만 요런 데에도 저항이 있기 때문에, 예, 중간중간 좀 빼면서 가면 되겠다. 만일에 위로 간다면, 아래로 가면 여기겠죠. 네, 그래서 코스피 차트는 요 정도로 보고요. 오늘 우리가 주로 거래하는 거는 이제 옵션이니까 옵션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콜옵션 이 라인 그어놓은 데까지 왔죠. 어제 종가에 진입을 했다면 오늘 요 정도. 그래서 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일부 정리, 네, 일부 정리하는 게 좋지요. 여기서는 대부분 정리였지만 여기서는 일부 정리로 바꿨습니다. 일부 정리라는 말은 반 정도 정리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데서는 80%에서 90% 정도 정리하는 거죠. 근데 오늘은 일부 정리만 했다. 반 정도만 정리를 했다. 왜냐?
갈 것 같아요. <laughs> 반 정도만 정리하고 놔두는 거고, 풋은 뭐 여기서 들어갔던 거 이렇게 됐는데 올라오면 다행이고 빠지면 대신에 얘가 올라갈 거니까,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비율을 좀 맞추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장중에는 어땠느냐? 장중에는 사실 주로 이제 변동성이 큰 위클리 옵션을 좀 관찰을 하면서 장중에 할 게 없나 이렇게 봤는데, 할 만한 타이밍이 한 번 있었지요. 예. 할 만한 타이밍이 한 번 있었습니다. 어디서 있었느냐? 여기죠. 예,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쌍바닥을 좀 크게 만들어서 여기서 돌파를 했고 집어넣는데, 뭐 여기서 집어넣었지요. 집어넣는데 뭐 물론 좀 빠졌습니다. 속은 좀 터졌지만 다시 올라가니까. 예. 그런데 이게 우리가 봐왔던 그 급등의 패턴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뭐 많이 기대를 한 건 아니고 조금만 했는데, 이런 데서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떨어지진 않지만 하니까 중간중간 대충 정리를 했는데, 여기도 사실 뭐 다 하지는 않았습니다. 위클리 옵션 좀 오버나이트를 하기가 좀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예. 여기도 어느 정도 정리하고 조금 남겼죠. 좀 남겼습니다. 예. 물론 당연히 위클리 풋은 들어갈 이유가 없지요. 예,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기 네, 뭐 1.1대에서 오늘 10분의 1까지 떨어졌는데 0.11까지. 근데 중간에 들어가라는 신호가 없지요. 예, 풋은 안 하면 됐고, 콜은 했는데 이게 오늘 급등한다는 급등 패턴이 아니기 때문에 대충, 예, 조금만 먹고 조금 남겨놨다, 이런 거죠. 왜 남겼냐? 그거는 앞에 이쪽 이유하고 같습니다. 예, 그리고 약간 더 희망을 가져본다. 그렇습니다. 만일에 <clears throat> 여기서 쌍바닥이 이런 식으로 생기질 않고, 이것도 뭐 쌍바닥은 쌍바닥이죠. 사실 뭐 여기 기준에서 여기쯤에서 들어갔어도 괜찮았습니다. 한번 뚫었으니까 여기쯤에서 들어가면 뭐 좀 실망을 하더라도 다시 올라와서 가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해도 상관은 없었을 텐데, 이때는 별로 들어가고 싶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급등 패턴은 어떤 겁니까? 예, 저점에서 올라와서 여기 정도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수평대를 길게 좀 만들어 줘야죠. 예, 이렇게 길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면 좀 횡보하다가 뭐 금방 뚫을 수도 있고 좀 내려왔다 뚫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기만 뚫어주면 아마도 급등도 가능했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모양이 생기질 않았죠. 이런 모양이 생기질 않고 이런 식의 모양이 생겼기 때문에 이거는 뭐 우리가 다뤄온 그 6개의 패턴에 들어가는 건 아니죠. 근데 쌍바닥이라고 할 만은 한데 생긴 모양도 그렇고 그래서 별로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없었습니다. 멀리 가지 못할 것 같다. 근데 뭐 여기서는 별로 생각이 안 들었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예, 크게 한번 다시 돌아주면서 전체적으로는 좀 크게 큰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줬기 때문에 아, 요거는 조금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예. 오늘 못 가더라도 내일 조금 더 갈 수도 있겠다. 오늘 많이 못 가더라도 내일 조금 더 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는 이제 지나간 걸 보는데요. 예. 사실 결정은 이런 데서 하죠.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쌍바닥은 쌍바닥이네. 그럼 여기 줄 거놓고 들어갈까? 별로 들어가고 싶진 않다. 모양 자체가 별로 좋진 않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좀 기다리다 보니까 에이, 역시 다시 돌아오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점점 다시 얘가 슬금슬금 돌더니 전체적으로 좀 큰 쌍바닥의 느낌이 난다. 그러면 여기만 돌파하면 들어가 보자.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아니고, 예, 죄송합니다. 여기죠. 여기. 왜 여기냐? 얘보다 조금 더 <laughs> 높으니까. 그리고 시간대도, 예, 만들어진 시간대도 짧지요. 예, 더 높은 데에다 기준을 두고 저기만 돌파하면, 네, 조금 넣어보자. 그렇게 해서 넣었는데 멀리 가지는 않을 것 같고, 그래서 가다가 이런 데서 또 퍼지고 막 이러길래 적당한 시점에서 슬금슬금 좀씩 팔고 나왔는데 마지막에는 결국 요 정도죠. 물론 여기서 팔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차피 뭐 여기서 들어갔던 것보단 수익이 낮기 때문에 상관은 없지만 좀 올라갔을 때 이런 부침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동네에서 정리를 한 50% 정도는 여기서 다 했다. 50%도 더 되죠. 한 70% 정도 했지요. 위클리는 오버나이트 하기가 조금 애매하니까. 그래서 나머지는 지금 현재 요 가격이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정도 남은 거 가지고 내일 뭐 얘들이 요새 빨간불이 자꾸 들어오니까 잘 되면 뭐 퉁 뛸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좀 남겼다. 그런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데서 여기서 결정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를 기준으로 결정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면 그래도 한 30, 한 40분 정도 걸려서 만든 어떻게 됐든 그래도 쌍바닥의 모양을 갖췄기 때문에 돌파만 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근데 요새 돌파 못한 경우가 많아서 오늘도 이렇게 실패를 하나 이렇게 봤는데 여기서 이렇게 다시 올라오니까 그러면 이렇게 보지 말고 좀 크게 그려서 여기 돌파하면 넣어보자. 그리고 끝났습니다. 예. 절대로 오늘 뭐 매매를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하셔도 상관은 없고 굳이 뭐 이 좋지 않은 그림에 들어가지 않아도 상관은 없다. 예. 근데 어차피 여기서도 이쪽을 향해서 올라오는, 이 라인을 향해서 올라오는 모양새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 정도까지 기대를 하고 있었던 거죠, 원래는. 근데 여기 닿기 전에 여기서 흔들렸기 때문에 정리를 대부분 요 동네에서는 다 할 수가 있었다. 이런 정도입니다. 그래도 다 남겨놓고는 있습니다. 조금씩. 그러면 내일 시장이 만일에 얘들이 올라가다가 지쳐서 빠졌다. 그럼 이제 푸시 회복을 하는 거죠. 예. 얘들은 절반 정도 남겼기 때문에 절반은 다시 손해를 보겠죠. 그럼 얘는 다시 올라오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또 더 좋은 모습을 만들려고 애를 써야 될 텐데, 요새 굉장히 지저분한 모습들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눈에 띄는 어떤 좋은 모습을 찾기가 좀 힘이 듭니다. 예. 그래서 가볍게, 가볍게, 예, 가볍게 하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지요. 예. 배팅의 강도를 줄이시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가면 가고 말면 말고 뭐 이런 정도의 마음가짐으로 시장을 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풋옵션 쪽에 그어놨던 선들은 이제 조금 정리를 해야겠죠. 예, 기준선들은 뭐 이런 정도, 요런 데 정도로 그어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여기 뭐 이런 식으로 목표 설정들을 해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콜은 뭐 이미 그어 놓은 게 맞아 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만 돌파해주면 여기까지 좀 볼 수도 있겠는데, 뭐 이런 기대도 좀 해보고 있습니다. 네, 뭐 그동안 좀, 아, 그동안도 아니죠. 오늘도 그렇죠. 별로 마음에 드는 흐름은 아닙니다. 마음에 드는 그림도 아니고 어떤 급등세가 연출되거나 콜에서 좋은 모습이 나오면은 시장 급등일 거고, 풋에서 좋은 모습이 나오면 시장 급락일 텐데, 어느 쪽에서건 뭐 크게 좋은 그림이 나오지는 않는다. 예. 그러면 결국에는 어떤 저항과 지지와 저항, 여기 뭐 거의 지지지요. 지지받은 거죠. 이 라인에서, 이 동네에서 지지와 저항 정도 밖에 기대를 할 수 없는 그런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도 이제 방심하기는 좀 힘들고, 항상 어찌됐거나, 예, 수익을 본 수익분에 대해서는 늘, 예, 현금화를 많이 시켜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계속 어떻게 됐든, 예, 현금화를 이렇게 좀 시키고 있다. 제가 아까 뭐 위로 7 아래, 아, 위로 10 아래 7, 아, 위로 1 아래 0.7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오늘 마지막에 들어가실 때 종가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예, 그 정도 비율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어제 좀 종가 베팅 들어간 것들이 있죠. 그것들 가지고 그 다음에 오늘 뭐 시가 베팅, 뭐 완전 시가 베팅은 아닙니다만 약간 추이를 좀 보고 조금 늦게 조금 더 추가해서 들어가 놓은 것들 오늘 뭐 요 정도에서 절반 정도 정리가 됐다. 그리고 약간 콜 쪽으로 조금 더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에 평소에는 한 8, 90% 정리하던 거, 오늘은 한 50%만 일단 정리를 해놨다. 그 정도만 더 가져도 괜찮다. 반면에 이제 반대로 이제 해외 시장이 안 좋아서 내일 시장이 다시 이리로 돌아온다고 하면 풋이 다시 회복을 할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뭐 어제 같은 경우처럼 아침에는 요 동네에서 콜을 팔고 오후에는 오후가 아니고 콜이 쭉 빠지면서 다시 풋이 다시 살아났을 때는 요 동네에서 풋을 팔고 <laughs> 그런 짓들을 좀 했었다. 원래는 여기는 아니죠. 예, 여기지요. 여기. 네. 여기서 팔지는 못합니다. 그냥 이 근처 오니까 요 동네에서 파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뭐 이 라인은 여기다 그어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나니까 굳이 뭐 여기다가 그을 필요는 없겠고, 원래는 우리 어디다 기준을 뒀었습니까? 원래는 여기에다 뒀었죠. 여기다. 네, 이 라인에다가 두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얘도 이제 넘어야 할 산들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일단 여기부터 있죠. 네, 일단은 여기부터 있다. 이것도 잠깐 표시를 해 놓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 기대해봐야 뭐 50% 정도밖에 안 되는데 굳이 여기까지만 봐야 되나? 그래서 여기를 좀 무시를 하고 있었는데, 뭐 일단 뭐 선은 하나 그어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돌파하면 여기까지 기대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요런 동네 왔을 때 뭐 조금 정리를 하든지 어떤지는, 그건 뭐 장중에 운용의 묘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운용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그냥 주구장창 놔둘 수도 있겠다. 어차피 뭐 여기 갔다가 얘가 빠져서 다시 내려가면 얘가 다시 좀 빠지더라도 올라가 줄 거니까.
네. 그래서 오늘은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이 라인 위로 확실하게 올라와 줘서 약간 하방보다는 상승 쪽으로 플러스 알파 진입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뭐 이런 말씀. 그 다음에 오늘 장중에서는 요 모양 가지고는 오늘 멀리 가긴 힘들다. 하지만 조금 더 크게 봐서, 좀 큰 녀석으로 봐서 이게 만일에 맞다면 내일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요 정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 내일 목요일, 내일 위클리 옵션은 내일이 만기일입니다. 만기일 전날에 반이 아니고 위클리는 참 70% 정도 팔았으니까 30%. 아, 그것도 아까운데 오버하기. <laughs> 네, 어쨌든 네, 뭐 이 정도 하지요. 예. 중요한 건 이제 제가 뭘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거, 이런 그림에서는 어떻게 했을까, 이런 거 한번 상대 비교를 조금 해보시고, 뭐 매매하신 분이 계시다면은 네, 나는 이렇게 했는데 얘는 이렇게 하는구나, 뭐 그 정도 비교만 좀 해보시면서 차트에 좀 익숙해지시면 되겠죠. 예, 왼쪽은 2월물이고요. 2월물, 오른쪽은 위클리 옵션입니다. 내일 만기가 오는 2월물은 나머지는 다 1분봉입니다. 전부 다 1분봉이고 얘만 이제 10분봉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10분봉으로 볼 때도 있고 3분봉 이렇게 볼 때도 있습니다. 3분봉, 10분봉 뭐 이렇게 조금 긴 기간을 조금 보려고 하는 거죠. 그럼 뭐 클릭 한 번으로 바꾸시면 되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 예, 어제 제가 어줍지 않게 창당지수에 대한 얘기를 했다가 혹시나 몰라서 인터넷을 뒤져서 원문으로 어제 영상 설명란에 써놨으니까 <laughs> 간만에 한문 한시 공부 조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굴원의 어부사지요. 어부사. 어부인데 이 어부가 맞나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부사. 어부가. 네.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진짜 어부인데.
다음에 조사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2항 청문회 증인 출석 요구권을 상정합니다.
네. 네, 국정조사 청문회를 틀어놨더니 이 시간에 속개를 또 하는군요. <laughs> 어쨌든 제가 알기로는 이거는 진짜 고기 잡는 어부를 뜻하는 거고, 그냥 이 물수변이 없는 어부는, 물수변이 없는 그냥 고기 어자만 쓸 경우에는 뭐 은둔하는 현자들 뭐 이런 식으로 옛날에 배웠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오래된 기억이라 틀릴 수도 있다는 점. <laughs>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